갈문스나 갈문스나. 에방쪽 돌인데 이거? 에방쪽 돌 얘는. 아마 에방쪽 돌인데.
야, 개구 쓰나, 개구. 낙하, 개구 낙하했어.
어. 얘 A 갈문 나왔던 애. 갈문 나왔던 애. 미안. 헷갈릴 수도 있지.
오, 이걸? 리앙이가?
근데 오른쪽.
왼쪽.
네.
가운데.
쟤 바보야? <laughs> 쟤 바본데?
오빠, 아, 오빠를! 롭샷.
저거 제 화덕스나 고정 같거든.
같이 가야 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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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삐 삐 삐 삐 삐다 삐다 삐다.
B 먹은 것 같아.
B 먹었어, B 먹었어, B 먹었어.
다운이고.
아, 이따 줄게 있다 라플.
넘어왔어, 나 넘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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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넘어왔어.
빼앗갔나 보다 이거.
야, 인트로설.
내가 질러줄게 이거. 내가
인트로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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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 다운.
얘 중길이었던 애 다운이야.
라스 스나.
반지야 반지 하나.
반지하라고요?
반지야.
쌍문 앞에 사운드. 들어온다. 쌍문 앞에 사운드.
아, 좀 생긴 것 같은데?
지른다. 하나 보냈어.
아, 이쪽도 이쪽도 이쪽도. 아, 둘, 아래 둘, 아래 둘, 아래 둘. 나이스.
나이스. 와, 존나 귀중한 일라다.
정면 열렸다, 스나.
뭐야? 어? 삐끗이야?
12바.
12바퀴 반샷. 나이스.
어때, 왜 맞니?
에?
오늘 하자.
하나 더? B, B. 보방 2층. 보방 2층 하나? 보방 2층. 보방 2층 하나 들어왔어. 여기 쫓아온다. 스나? A 가자, 야. A 가자.
A 있다. A 하나 있어. 바로 앞에. 나이스.
자리 먹어볼래? 빨? 이거 <coughs> 벽설 해줄게. 벽설이야, 벽설.
형, 그거 바로
나왔다.
형아, 너가.
아니야, 붙었어. 설대. 설대 붙었어.
왔어.
할 수 있어?
연막 깠어. 삐 뺄 수 있어.
있다. 41층 문지기 라플인데? 저거 하나야? 하나?
아니, 얘 나 너무 졸렸어.
삐뚤. 하나 더 깨박 탔다. 다운 다운 다운.
야, 아까 롯데 느낌 없잖아. 있어요. 대문 앞에요. 설대 둘이야. 하나 더. 야, 미친!
쭈빼기.
오, 나 진짜. 뭐야? 아, 뭐야. 하면서 필.
야, 필 하나 더.
스나필.
삐클.
응.
우리 울센이거든? 울센의 피살대야.
돌아오는 거 다운.
아, 이거 B대문.
확인이요.
B박스.
싸울게 한번 가자.
오른쪽? 형한테 오른쪽. 이거 어딘지 몰라. 이름 어딘지 몰라.
동고 같은데? 피 몇이야? 됐다.
나이스!
나이스.
패스, 스텝이.
하나 다운. 피백 다운이다 저거. 스나야 라플이야 그거가?
라플.
가자. 피백 진짜 받았다. 해줄게. 나이스. 필 다운이다.
삐클.
가자. 폭 하나 더. 삐언더 하나 더 있다. 깨면 낙하. 설대 필, 설대 필. 다운. 적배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방금? 롱설 해줄게.
에이, 설해봐.
스나 있었어.
적배스나.
애쇼박스.
응.
스나야. 애쇼박스.
올라왔어?
마지막 애쇼였던 애.
나 이거 깨병 내가 봐줄게.
대문 보다가 롱 보다가 할게.
그냥 형 최대한 살면 돼. 이거 내가 어차피 거의 믿게 돼야 될 거야 내가.
어차피 이거 롱설이어서.
대문 반샷이요.
피 반이요. 쟤도 피 반이요.
얘 총알 다 뺐다. 다운.
뭔데?
아, B방 하나 더. B방 하나 더.
방 패스했다.
아, B 들어왔다. B 들어왔다. B 들어왔다.
A설 아니야?
A설.
잠깐만. 언더에서 한번 바로 체크해줄게.
너무 질렀다. 너무 질렀다.
대문 하나 있어. 내가
설대 하나? 설대 하나 필. 캐로 중사 필. 설대. 설대 안에.
설대 나이스.
자리 죽이네.
나이스. 일단 안에서 지키고 있네. Good.
삐롱스나, 삐롱스나.
빠질 수 있어.
벙커 있어, 벙커에.
아, 홀
벙커 있어. 벙커 있어, 벙커에 있어.
홀 라프야.
격자 안 보이거든? 반개 올라가 줄게.
벙커에 지금 있어.
벙커 갈게. 벙커 볼게. 있다. 필. 바닥 서려줄게. 바닥 서려줄게.
네.
중통, 중통, 중통. 중통 앞에. 형 빠져볼래?
나이스.
나왔다, 나왔다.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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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홀방패, 홀방패. 에이 뛴다.
A 뛴다, A 뛴다, A 뛴다.
머리로 간다. 쇼답. 반샷. 쇼답 반샷. 머리.
이발. 병신 같은 게임. 아니, 반샷 맞춰 칼빵했는데 안 죽네.
존나 웃기네.